삼성 인기 노트북 핫하다 핫해 지금 확인하기. 삼성 갤럭시북 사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완벽한 노트북입니다. 십삼 세대 인텔 아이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포토샵이나 영상 편집 등 고사양 작업도 부드럽게 처리합니다. 특히 인텔 아이리스 Xe 그래픽 덕분에 생생한 화질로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벼운 일 점 오 킬로그램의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은 이동이 잦은 사용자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 에프에이치디 디스플레이는 업무와 여가를 모두 아우르는 선명함을 제공합니다. 삼성 기기와의 우수한 호환성 덕분에 작업 연속성이 보장되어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윈도우 십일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 별도의 설정 없이 즉시 사용 가능하며 한컴 오피스가 기본 제공되어 경제적입니다. 이 모든 점에서 갤럭시북 사는 가성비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삼성 생태계를 활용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갤럭시북고 엔티 삼사오 엑스피에이 케이 일이사 에스는 가성비의 진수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문서 작업과 웹서핑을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성능을 자랑하며 에이알엠 기반의 스냅드래곤 칠십 플러스 씨피유 덕분에 조용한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사 기가바이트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은 기본적인 용도에서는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면서 세련된 실버 컬러로 어디서나 돋보이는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무게가 약간 느껴질 수 있으나 휴대성이 뛰어나고 삼성 서비스 센터의 에이에스 지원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엘티이 유심 장착 가능으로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빠른 배송과 간편한 초기 설정 덕분에 사용자들은 쉽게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갤럭시북 고는 학생이나 직장인에게 안성맞춤인 노트북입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삼성 갤럭시북 사는 학생과 직장인 모두에게 완벽한 파트너입니다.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강력한 인텔 아이 오 프로세서 덕분에 다양한 작업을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부팅 속도가 빨라 즉시 작업을 시작할 수 있는 점에 큰 만족을 표했습니다.
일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십육 기가바이트의 램은 학습, 업무, 콘텐츠 소비 등 모든 용도에 적합합니다. 배터리 성능 또한 우수하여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십일로 최신 환경을 지원하여 사용자 경험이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실제로 제품을 사용해본 많은 고객들이 이 노트북의 가성비와 성능에 감탄하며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입니다. 삼성의 신뢰성까지 더해져 갤럭시북 사는 선택하기에 최적의 제품임이 분명합니다. 당신의 학습과 업무를 한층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이 노트북 강력히 추천드립니다.